안녕하세요, 백희영입니다. 가장 많이 하는 질문 객관식편 시작하겠습니다. 객관식 선택지가 사, 네 개가 있죠. 사지선다입니다. 그런데 두 개는 확실하게 지워지는데 항상 두 개 중에서 고민하다가 하나를 선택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모르시는 겁니다. 자, 이거는 그냥 거의 틀렸다고 봐야 하는 거고요. 오엑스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두 개 중에서 하나를 고민했다? 그럼 벌써 그 두 개 중에 구분하는 능력이 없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 문제는 다시 공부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돌부리에 자꾸 넘어지시는 분들이 이런 경향이 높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지문 안에서 등장인물들이 이상한 행동들을 많이 합니다. 조금 의심스러운 행동들을 많이 해요. 그럼 그때마다 얘 왜 이러지? 이게 답과 무슨 관련이지? 라고 계속 넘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선택지들을 소거할 때에도 어? 이거 위에서 뭔가 이상했던 내용인데 이거 답일 것 같아 라고 하면서 망설이게 된다는 뜻이죠. 이렇게 된다면 지문을 읽어 내려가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러면은 속도도 늦어지고 정답률도 낮아진다는 뜻입니다. 돌부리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이 미국 변호사 객관식 시험의 특징이고요. 그것을, 그것들을 얼마나 잘 쳐내는지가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선택지 해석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이런 경향이 높습니다. 자, 선택지가 그냥 있는 그대로 오엑스를 얘기를 해주는 것이 아니고요. 선택지가 만약에 A이니까 B다 라고 얘기를 했다면 어? 그럼 A가 아니라면 B가 아니란 뜻인가? 라는 식으로 선택지를 잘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선택지들도 해석하는 방법이 있고 그것을 선택지 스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모든 선택지들이 하나의 유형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선택지들의 유형에 따라서 해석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지선다 중에 두 개는 확실한데 두 개 중에 망설이게 된다라고 한다면 본인이 아직 공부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객관식 문제를 다회독 복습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요. 아니 근데 목, 문제를 계속 복습하다 보면 답이 저절로 외워지기 때문에 정답률은 계속 올라갑니다. 이거 맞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객관식 문제를 단순히 오엑스 문제로만 생각하시기 때문입니다. 객관식은요, 그냥 단순히 오엑스가 아닙니다. 어, 내가 정답을 맞췄다, 틀렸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풀어나가는 과정, 그러니까 정답이 아닌 오답들을 소거한 이유, 그리고 지문에서 필요한 내용을 뽑아서 정확하게 정답을 체크를 했는지, 다시 얘기해서 정답을 이 체크한 이유가 정말 맞는지, 그 모든 전 과정이 다 중요한 겁니다. 따라서 객관식 문제를 복습을 하실 때에는 이 전 과정을 다 연구를 해서 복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어 객관식 문제 지문 읽었어? 아, 답은 뭐였지? 라고 내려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과정이 중요한 것이죠. 이렇기 때문에 이거고 이렇기 때문에 이건 오답이다 라는 이 로직들이 중요한 겁니다. 복습을 하실 때에도 이 로직을 복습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오답은 당연히 정답이 아닌 오답들을 연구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문에서도 뜯어볼 것들이 많습니다. 돌부리에 자꾸 넘어지시는 분들 지문 뜯어보는 것을 잘 못하신다는 뜻입니다. 객관식 이론을 열심히 공부했는데 왜 문제지를 펴고 풀어보면 정답률이 낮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미국의 그 미국 법의 특징 때문입니다. 대륙법이 아니고 common law를 채택하고 있는 것이 미국 법이기 때문에 아무리 이론을 철저하게 공부를 했다 하더라도 문풀에 가서 완전히 정답률이 낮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론을 공부를 할 때는 어, reasonable 하면 된다. 어, 이것이 그러면 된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과연 이 reasonable이라는 표현을 어느 선까지 인정을 할 것이냐, 어느 상황에서는 인정을 하고 어느 상황에서는 인정을 하지 않을 것인가 라는 그 해석에 대해서 객관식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객관식 이론은 철저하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철저하게 하실 필요가 없다는 것은 너무 세세하게, 너무 꼼꼼하게 함으로써 시간을 낭비하실 필요는 없다는 뜻이고요. 그렇지만 이론은 이론을 공부를 할 때부터 철저하게 객관식 문풀에 포커스를 두고 문풀을 위한 이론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학문적으로 글을 읽듯이 아, 그렇구나 라는 방식의 이론 공부는 전혀 쓸모가 없고요. 무조건적으로 큰 틀을 짜 나가는 그러한 이론 공부가 필요합니다. 저는 그것을 수험용 공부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기본 이론을 공부를 할 때 바브리 롱 북 아니면 씨엠알 이런 거 어떤 것을 사용을 하셔도 상관없으나 그것이 학문적 공부가 돼서는 절대 안 되고요. 그것을 철저하게 수험용 공부, 즉 큰 틀을 짜가는데 포커스를 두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롱 북을 무작정 읽는다거나 아니면 무작정 원문을 읽는 것은 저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큰 틀들을 보여주고 수업용에 맞춰져 있는 강좌를 듣는 것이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방법이겠죠. 큰 틀을 짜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것은 수학 공식처럼 공식에 딱딱 대입하면 답이 탁 나오도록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어, 아무리 법이지만, 그러니까 문과이지만 이 법 또한 수학 공식처럼 틀이 있고 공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짧은 시간 동안에 정답률을 체크, 정답률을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수학 공식화 하셔야 됩니다. 많이 객관식 문제를 풀어도 속도도 그대로 그리고 정답률도 그대로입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이것은 일정한 수준 이상으로 실력이 올라가지 않는다는 뜻인데요. 이것은 특정 논점들에서 계속 걸려 넘어진다는 뜻입니다. 많은 논점들이 있지만 그 논점들이 동일한 난이도를 가지고 있지는 않겠죠. 어떤 것은 쉽고 어떤 것은 굉장히 높습니다. 그 높은 난이도들은 정해져 있어요. 뭐 freedom of speech라든지 character evidence라든지 이런 식으로 특정 논점들은 누구나 어려워하는 논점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때마다 고민을 해서 불안하게 체크를 하셔야 될까요? 아니죠. 무조건 이것들을 공식화시켜서 이 문제가 나왔다, 탁탁탁 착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시간도 세이브하고 정답률은 높일 수 있겠죠. 맞았다 틀렸다 하는 것은 정답률이 높은 것이 아닙니다. 맞았다 틀렸다? 아, 나 이 논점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는구나 라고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내가 만약에 그 특정 논점들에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라고 한다면 그 논점에 대해서 제대로 공식화를 못했다는 뜻입니다. 제대로 이해를 못했다는 뜻이죠. 그리고 맞았다 틀렸다 한다는 것은 내가 이 논점에 대해서 요만큼만 알고 있는 건데 실제로는 더 넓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 나는 이 논점에 대해서 모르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오답노트, 특히 객관식에 대한 오답노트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거는 그냥 무조건적으로 문제지 바로 문제지입니다. 문제지에 바로바로 필기를 해서 이거 자체를 그냥 오답노트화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 저는 근데 룰 암기가 안 되어 있어서 자꾸 그 문제집을 볼 때마다 뭘 찾아야 돼요 라고 말씀을 하셔요. 자, 근데 그거는 암기의 문제입니다. 암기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암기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 별도로 본인이 오답노트를 만드는 거는 벌써 말이 안 되는 것이고요. 여기에서 말씀을 드리는 오답노트는 그 문제에서 내가 가져가야 할 것들, 그리고 세부적으로 암기해야 하는 거. 여기서 암기라는 것은 큰 어, 룰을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아, 이런 거는 여기서 무관하네, 이런 거는 관련이 있는데 어떻게 관련이 있네 라는 식으로 세부적인 룰들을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외 오답들이 왜 오답인지, 그리고 오답과 관련된 모든 룰들을 다 문제지에다가 직접 필기를 하셔서 그것을 오답 노트화 하시는 거죠. 자, 제가 강의에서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제 강의 기, 객관식 기본 문풀이든 파이널 강좌이든 상관없이 저는 별도의 오답 노트지를 드리지 않습니다. 바로바로 필기를 하고 이 필기한 내용 그 자체가 오답 노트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가지고 복습을 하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피 두 번째 문제, 엔씨비에서 유료로 푼 문제인데요. 이 오피 두 번째 문제에 대한 해설집만도 별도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해설집처럼 아, 나도 다른 문제를 만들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이널 문풀에서는 파이널이다 보니까, 그리고 고난도 문제들을 다루다 보니까 제가 조금 더 추가로 드리는 교재들도 있습니다. 그것들은 그냥 보고 바로 달달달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
어떤 강의를 수강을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일단 기본 이론에 대한 거는 기본 이론, 단과도 있고 종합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문풀반이 있는데요. 기본 문풀반이라고 되어 있으나 사천 문제를 푸셨든 아니면 한 문제도 안 푸셨든 저는 무조건적으로 기본 문풀반 권장드립니다. 무조건적으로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문풀을 하셔야 됩니다. 자, 왜 강의를 들어야 되느냐? 어떻게, 어떤 식으로, 어떤 방향으로 공부를 하는지 아셔야지만 문풀이 의미가 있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 문풀 무조건 수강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중간이 문풀, 혼자서 문풀하는 시간 가지고 그리고 어느 정도 풀고 난 다음에 파이널 문풀 수강을 권장합니다. 어, 문풀 경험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파이널 문풀을 듣는 것은 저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한 문풀 시간 가지고 그리고 난 다음에 파이널 문풀 수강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문제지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문제지를 추천을 드리자면 엔씨비이에서 추천을 하는, 아, 엔씨비이에서 이제 공식 문제가 나가는 그 오피이 문제는 이 기본 문풀 때 풉니다. 오피이 첫 번째, 그리고 십일 퍼센트만 모아놓은 이십육 문, 그리고 해설집 오피이 두 번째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강을 하시고 난 다음에 나머지 오피이 문제들 수-, 혼자서 푸시면 됩니다. 오 번까지 있기 때문에 삼, 사, 오 번 푸시고 그 다음에 파이널 문풀 수강을 하시면 됩니다. 파이널 문풀에서 다루는 문제들은 고난도 문제들을 여러 문제집에서 제가 추려낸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공되는 문제집으로 그냥 푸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난 다음에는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 에스엔티 투부터 푸시고 그 다음 원, 그 다음에 나머지 엔씨비이 유료 문제 푸시면 됩니다. 여기서 나머지 문제라는 것은 여기에서 풀었던 오피이 문제를 제외한 나머지 엔씨비이에서 유료로 배포하는 문제를 의미합니다. 네, 여기 파란색 부분이 이제 객관식 부분이죠. 객관식 이론과 기본 문풀까지 수강을 하시고 난 다음에 중간이 이제 문풀 시간인데 이 동안, 이때 동안에 중간에 에세이를 해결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번 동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